이번에 다룰 주제는 교통사고 피해 보상에 있어서 최저보장금 제도라는 게 있습니다. 자동차 보험의 약관상 적어도 1일한 사고에 있어서는 보상을 최소한 이 정도는 해줘야 된다는 최저로 보장할 수 있는 제도가 있습니다. 사망과 부상으로 나눠져 있는데 오늘 여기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사망의 경우에 있어서 최저보장금 제도는 어떤 것이냐면은 교통사고로 인해서 과실이 많은 경우도 있고 또 연세가 많으신 분들 또는 그 사고로 인해서 사망을 하셨는데 본인 자체가 교통사고의 충격도 있지만은 원래 갖고 있는 지병, 기왕증이 있다든지 실제 손해배상액을 산정하셔서 과실상계 후 그 손해 금액이 2천만 원에 미달한 경우에는 2천만 원까지는 보험금으로 지급한다. 이것이 최저보장금 제도입니다. 예를 들어 치료를 받다가 사망을 했는데 치료비가 예를 들어 가지고 한 1억이 나왔다. 근데 이 피해자가 야간에 횡단보도의 적색 신호에 무단내에서 또 술 마시고 무단내에서 과실이 뭐 70% 80% 나왔다. 거기다가 연세도 많고 치료비도 많다. 그럼 치료비도 과실상계 되거든요. 치료비 과실상계는 뭐냐면은 치료비 중에서도 과실만큼에 대한 부분은 본인이 부담이 됩니다. 이분이 받을 피해보상 금액이 한 1억 정도 되는데 과실이 한 70% 되고 치료비가 1억이 됐다. 과실 70% 1억 같으면 3천만 원밖에 못 받지 않습니까? 근데 치료비가 1억이 나왔다. 치료비 70%는 7천만 원 본인 부담이 되면 우리 마이너스 되겠죠. 결과적으로 피해 보상 금액이 사망을 했다 하더라도 계산해 보면은 2천만 원이 안 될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경우에도 적어도 최저 보상은 해준다. 2천만 원까지는 과실상계 후 손해 또는 기왕증이 있어서 기여도를 감안해서 전체 손해배상을 계산해서 산정 금액이 2천만 원이 미달하더라도 2천만 원은 사망에 대한 위로금 차원에서 지급해야 된다 하는 것이 최저보장금 제도의 원리입니다. 부상 경우에 있어서 발생된 치료의 간병비에 대해서는 과실이 많고 피해 보상을 계산해서 손실이 발생하더라도 치료비는 다 보상을 해주고, 간병비에 대해서도 관세 간병비 기준은 부상급수 1급부터 5급까지 해당됩니다. 1급, 2급은 2개월분, 3급, 4급은 1개월분, 5급은 보름치에 대한 간병비 지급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간병비 지급을 할 수 있는 그 범위가 해당이 되고, 종합보험에 들어있는 경우에 과실이 많아서 치료비가 많이 나왔다 하더라도 계산된 금액이 실질적인 손해에 미달되더라도 치료비는 다 해주고 간병비에 대한 부분도 해당하는 급수에 대한 간병비는 보장을 해준다. 이것이 최저보장금 제도입니다. 오늘은 사망과 부상인 경우에 있어서 자동차 보험에서 지급하는 최저보장금 제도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물론 종합보험 들어있지 않고 책임보험만 들어있다 하면은 책임보험 한도 내에서만 인정됩니다. 치료비도 마찬가지입니다. 종합보험 들어있을 경우에만 치료비가 얼마 나오더라도 다 보상을 하는 것이지, 종합보험이 아닌 책임보험 들어있으면 책임보험 한도, 책임보험 한도는 얼마 안 됩니다. 그 한도 내에서만 인정이 된다. 뭐 차이가 있습니다. 최저보장금 제도 아시겠죠? 앞으로 보험사 측하고 협의할 일이라든지 사고 발생했을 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